안녕하세요. 6월이 다가오면서 임영웅의 이 팬들이 어떻게 보면 생일 축하 광고가 지금 눈에 쫙쫙 들어오고 있습니다. 네. 역대급 생일 축하다 이런 제목의 기사도 지금 실리고 있는데요. 우선 전국적으로 이 한 5개 군데에서 지금 전광판 광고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예. 그런데 참 우리 영웅시대나 그 임영웅 팬들이 지혜로운 것은요, 이거를 그냥 돈을 모아서 그대로 광고를 하는 게 아니라 팬엔스타라든지 이런 이 전광판 사업을 하는 데다가 임영웅 팬들이 투표로 1등을 만들어내서 거기서 무료로 진행이 된다. 이렇게 지금 진도가 나가고 있는 겁니다. 지금까지 나온 거는 경기도 하남을 비롯해서 또 홍대 앞, 또 어딥니까? 저기 광주, 대전, 전국의 5개 지역에 어제부터 한 달간 6월 23일까지 광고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우선 첫 번째 보여드릴 것은 하남 스타필드 미디어 타워입니다. 여기는요, 얼마나 크냐 하면은 높이가 20m, 20m. 그리고 옆으로 가로가 몇 미터입니까? 70m? 네, 78m. 가로가 78m. 어마어마합니다. 이 경기도 쪽에서 거의 최고의 그 규모가 되는 이 스타필드에 쇼핑객이 엄청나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 하루에 100번 이 전광판에 돌아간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임영웅님 생일을 모를 리가 없죠. 이렇게 나오고 거기에 스타필드에 나가는 사진이 이겁니다. Happy birthday 하고, 네, 임영웅 happy birthday 1991년 하고 나가죠. 이 그림인데 요것이 한번 살짝 보여드릴까요? 네, 여기 팬엔스타에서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화면이 바뀝니다. 네, 바뀌어서 이 대형 화면에 서 있고 보이시죠? 옆으로도 나가고 좌로도 나가고. 와, 대단합니다. 네, 이렇게 이 공간 보세요. 얼마나 큽니까? 네, 이렇게 커요. 여기에 지금 이렇게 큰 광고 이미지가 지금 뜬다는 겁니다. 네, 이 정도 보고요. 다음에 또 한 군데는 홍대 스크린입니다. 네, 홍대. 영웅님이 그 홍대 앞에서 지하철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하철 2호선에 홍대 입구역하고 합정역 스크린도어가 지금 광고가 실린다고 합니다. 네. 이 장면입니다. 보이시죠? 요게 지금 홍대 지하철역에 여기에 지금 영웅님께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. 보이시죠? 네, 이런 사진입니다. 네, 여기까지 더 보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합정역 스크린도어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지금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. 합정역. 그 다음에 지역으로 내려와서는 광주 위드히어로 광주는 누구죠? 연두님 계시는 데네. 네. 광주도 이 광주에 보면은 아주 가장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터미널 나오고요. 대전도 마찬가지입니다. 대전 터미널도 영상에 이런 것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요게 지금 대전 터미널입니다. 잠깐 보여드릴까요? 네. 이 사진이 지금 나가고, 네, 요런 사진이 계속 바뀌는 겁니다. 이렇게 바뀌는데, 네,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죠. 네. 아, 진짜 대단합니다. 네. 임영웅, 내가 보기에는 이번 6월 한 달간은 임영웅 팬이라는 것이 자부심 갖고 사는 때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. 예. 정말로 멋지죠? 이런 기사가, 네, 이렇게 하남 스타필드 규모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. 이런 공간에 쫙 펼쳐서 길게 쫙 이렇게 하남 스타필드, 네, 보이시죠? 사진 잘 찍었구나. 이 블로그에서는 여기에 지금 촥촥 나가는 겁니다. 와, 다음 것도 볼까요? 네, 요거는 네, 기사네요. 네, 요거는 네, 텐아시아 기사에서 쭉 나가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됐어요. 여기도 팬엔스타 이름 되죠. 팬엔스타가 여기다 광고를 한다는 겁니다. 네, 아까 얘기한 합정역도 이거 마찬가지입니다. 네, 하남 스타필드가 규모가 엄청 크네요. 보니까는 제가 보니까 뭐 어디 작은 게 아닙니다. 네, 이렇게 광고판이 나간다는 겁니다. 하남 스타필드. 자, 혹시 시간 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하남 스타필드 가셔서 이 영상 광고 나올 때 스마트폰으로 딱 찍어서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다시 생생한 거를 또 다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국에 있는 전광판 생일 축하 이미지 광고가 지금 말씀드렸고요. 제가 또 내일에는 버스 광고를 또 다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오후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.